당신 곁에 있는 위험, 차량으로 감춰진 조직스토킹 가해자의 실체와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 차량을 이용한 조직 스토킹의 실체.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게 심각한 신체적, 정신적 위협을 가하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이 범죄는 일반적인 괴롭힘의 수준을 넘어 피해자의 일상생활을 파괴하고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심각한 행위입니다. 특히 차량을 이용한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더 큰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범위. 조직 스토킹이란 여러 명이 결합하여 개인을 괴롭히는 행위를 뜻합니다. 이들 가해자는 보통 지구촌 어디서든 존재할 수 있으며 심지어는 아주 어린 아이들까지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이들은 피해자를 향해 불쾌한 욕설이나 위협적인 말을 하며 멀리서 소리치기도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로 철저히 기획된 것입니다. 차량을 이용한 위협의 양상. 차량을 몰고 다니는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피해자에게 신체적 위협을 느끼게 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사용합니다. 때로는 피해자의 뒤를 따라가며 불편한 심리적 압박을 가하고 때로는 차량을 이용해 가까이에서 위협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이런 행위는 단순한 음성적 괴롭힘을 넘어 차량이 주는 물리적 존재감으로 인해 더 큰 위협을 만듭니다. 피해자가 느끼는 공포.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일상에서 받을 수 있는 여러 형태의 위협에 시달리게 됩니다. 피해자는 항상 누군가에 의해 관찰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으며 이는 매우 큰 심리적 부담을 줍니다. 또한 가까운 이웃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해 생활소음을 조절하며 불쾌한 말을 섞어 보내는 행위는 피해자의 정신적 안정감을 더욱 해치는 요소가 됩니다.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 이러한 지속적인 괴롭힘은 피해자에게 극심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가해 우울증, 불안, 불면증 등 다양한 정신적 질환을 초래합니다. 심지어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 공격의 표적이 되면서 자유의지를 잃고 일상생활조차 감당하기 힘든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